그때 고기 잡은 데가 어디였어?
여기
요 위에. 아따.
저쪽에서 보이잖아.
상당히 멋있네.
저 바위도 저기 저 바위요, 저 바위.
바위.
저쪽에 저 바위.
쏘가리도 잡고 아니 속에 들어가서.
물 밑에.
들어가서 처남들이 저기 들어가서 물속에 들어가지고 막 쏘가리, 메기 <laughs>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여서 먹고 참 한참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수주팔봉 제가 이야기를 했더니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사람이 추억을 먹고 산다고 나이가 들어보니까 이제 다 그런 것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면서, 좋네. 이야, 물이 깨끗하다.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가지고 정말 분위기가 고즈넉하니 좋습니다.
야, 왜?
애들 와. 와? 응. 어디 와?
이렇게 해가지고. 야,
언니!
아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요 물이 흘러서 요 물이 어디로 가?
이게 아니, 서울로 올라가는 거지.
남한강. 아, 여기서 물이 서울로 올라가?
이게 이제서 내려온 게 문장대에서 오는 거예요, 문장대.
응. 아하.
문장대에서 이렇게 괴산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.
속리산 문장대.
거기서 발원지인데.
아, 발원지.
저쪽에 그 목행리 쪽에서 오는 거는 오대산 월정사에서 오는 거고.
어허.
이게 남한강 상류가, 발원지가. 오대산 월정사.
그래도 일단 한강으로 가겠구만, 이 물이 한강으로.
한강이요. 한강.
한강. 그래서 마칩니다.